이런 거?
어,
아니, 이걸 돈을 주고 저런 먹어?
어, 좋았어.
난 여기 노가다 해주는 줄 알았어.
내가 그렇게 설명했나?
체험이래잖아.
어, 그래, 이게 그거야. 사과 따기 체험. 제일 예쁘고 햇빛 많이 받은 애. 저 안에, 제 안에 보여? 쟤, 쟤 빛난다. 쟤, 쟤, 쟤.
뭐, 뭐, 뭐.
그치?
예?
예, 예, 예.
어,
어,
예?
어, 봐봐. 그치? 네. 거칠고, 어, 아, 못난이도 괜찮아.
못난인데?
이거 다 그래.
아니, 못난인데 이거 비싸. 내가 따서 내가 가져가는.
이쪽, 이쪽.
야, 이거 사과농사 지을만 하겠어. 안 썩었나?
근데 어, 지금 썩었는데, 그래도 저거, 이 정도면 괜찮아.
썩었다, 썩었어.
이 정도면.
아니, 속에가 썩은 거야. 저기, 저기가 그 꽁지가 그러잖아.
어, 그 정도. 햇빛 많이 받고, 거, 거칠고, 세로 줄무늬가 많은 애. 얘 썩었다. 저 끝에 가볼까, 쟤?
나무가 오래돼갖고 안 달아.
어.
어려워 보여.
근데 지금 내가 말하는 걔네들은 달아.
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 성지순례 갔다 왔는데 사과 농장 나무를 다 조그맣게 개량을 한 거야.
음, 음,
그런데 걔네들이 어리잖아.
음. 어린애들이 맛있어.
얼마나 참스럽던지. 예?
어, 이쪽에 바깥쪽이라서 새들이 다 쪼아 먹었어. 다.
썩었네.
이러면서 나가자. 이러면서 이쪽으로. 어, 여기는 없다. 그냥 싹 쓱 나오세요. 이쪽에 봐봐.
차라리 저 앞쪽이 나았는데 여기는 애들이 안 따라다녀.
아, 거기는 애들 따라 그래. 거기는 애들 따라 그러고 이- 들어왔으니까 나가면서 하나만 더 따자. 어떻게 잘 찾아왔네? 요거 요건 어때? 요거?
어떤 거?
예, 예.
얘도 파먹었어, 새가.
어.
근데 새가 파먹은 게 다행인 거예요.
그치? 그러니까 바로 먹을 거면 어 그런 거 해. 어, 괜찮네.